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정말 오랜만이죠?
와,
아, 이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거의 한 3년 만에 이렇게 가족 먹방으로 돌아왔는데, 이제 하임이가 최근에 저희 옛날 가족 먹방 영상도 많이 보고, 그리고 저희 가족 유튜브도 많이 보고 해가지고 이제 또 좀 가족들과의 추억을 다시 한번 또 새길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가족 먹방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사 온 다음부터 이것저것 좀 컨텐츠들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뭐 새로운 컨텐츠보다는 아무래도 좀 저희가 좀 편하게 이렇게 먹는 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가장 또 즐거워하시지 않나 싶어가지고 모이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메뉴는 BHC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신메뉴, 광고 아니고요, 콰삭킹이고요. 그 다음에
자기를 위한 키토김밥.
아, 키토김밥. 그리고 이건 뭐죠?
곤약 떡볶이라 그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일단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마임씨 배고팠죠?
예, 잘 먹겠습니다.
예. 저희가 그리고 요즘 이제 방송 막 찍을 때도 방송을 안 켜고 찍었거든요.
맞아요. 라이브 진짜 얼마만이냐?
라이브를 거의 안 하다시피 해가지고 정말 오랜만이라서.
맞아요. 맞아요.
기억나? 하임이 일했던 우리 추억들 기억나? 근데 저는 하나 좀 신기한 게 있어요. 뭐 서운하다기보다는 신기한 건데, 이제 하임이가 2년 전, 3년 전 일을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음.
원래 한 3, 4살 때까지만 해도 어렸을 때 기억이 그래도 막 있었거든?
맞아.
영상을 봐서 그런가 아니면 기억력이 뭔가 있어서 그런가 했는데, 이제 공부도 해야 되고 담을 게 많다 보니까, 머릿속에 담을 게 많다 보니까 옛날 거를 많이 좀 까먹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다행인 게 영상이 많이 남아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근데 진짜로 저는 꼭 직업이 아니더라도 그냥 좀 추억 용도로다가 이렇게 영상을 또 찍어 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려요.
네.
근데 요즘 SNS에 많이 올리잖아, 애기들이랑 부모님들 같이. 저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아빠는 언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지 알아? 너네들과 함께한 모든 순간. 네?
뭐 하는 거야?
근데 사실 요즘 저희가 가족 방송을 거의 안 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솔직히 할 얘기들이 엄청 영상에서 풀어나가기에 엄청 맨날 쌓아놓고 말하고 쌓아놓고 말하고 이랬었는데, 이제 거의 맨날 맨날 그냥 가족들하고 소통을 하니까 막상 또 카메라 앞에 서니까 또 어색하긴 하다.
아니, 그리고 항상 둘이 얘기하는 게 사랑해, 뽀뽀, 안아줘 이거 말고는 없잖아요.
그거 내가 하는 거 아니고 아빠가 하는 건데.
그러니까 아빠가
아! 지금 팬분들은 하임이 앞니 빠진 거 모르지 않나? 지금 좀 많이 났나요, 하임씨?
아, 진짜 찔끔, 약간 좁쌀처럼 찔끔.
근데 이건 하나 좀 그런 것 같아요. 하임이가 저를 닮았으면 솔직히 저는 되게 치아가 고르거든요?
아, 또
봐봐.
나 이쪽에 삐뚤어져 있는데?
그거 왜 그런지 알아?
몰라.
엄마 닮아서.
좋은 거는 다 자기 닮고 조금만 안 좋은 거 있으면 다 나 닮았대.
<laughs>
아빠는 그거 축농증 있었다며 그거.
근데 하임이가 방금 축농증 어쩌고저쩌고 했잖아요. 서울 이사오고 걸린 적 한 번도 없어.
왜 그러지?
근데 왜일까?
근데 서울이 미세먼지가 막 그렇게 깨끗한 편은 아니긴 한데.
아니 그게 미세먼지 때문만은 아니잖아.
요롱이도.
아, 영상에서는 우리가 뭐 구체적으로 얘기를 안 했었나?
아, 아니 늘 얘기했어.
늘 얘기했긴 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하임이가 강아지 알레르기가 생겼어요. 털 알러지가.
맞아요.
그래서 요롱이랑 같이 지내다 보면은 이제 계속 기관지 쪽에 막 콧물이나 기침 뭐 이런 게 엄청 심해져가지고 지금 장모님네 가 있고 이제 겸사겸사 한 번씩 놀러 오긴 합니다, 요롱이가. 그래서 자주 보려고는 하고는 있는데 같이 생활은 막 매일은 못 한다라는 점.
그러니까 요롱이가 같이 있다 하면 하임이가 약을 먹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롱이 있어요. 요롱이 한번 보여드릴까? 우리 집 애기 왔어요. 우리 집 애기.
<laughs> 유영아 이거 집이야.
사람들 놀랄 것 같은데? 요롱이 너무 살쪘다고?
요즘 미니 비숑이라 했는데 지금 한 7.5kg인가요?
살 빠져서 7.1이요.
<laughs>
<laughs>
많이 빠졌어.
근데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하임이가 좀 슬슬 얼굴이 좀 변화하는 것 같으세요? 우리 눈에는 그냥 완전 똑같거든? 아, 진짜 많이 컸다고요? 와, 근데 나는 진짜 다른 집 애기들 보면 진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우리 하임이 보면은 아니 아직도 애기인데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맞아.
곧 하임이랑 국밥 먹방 진짜 하러 가도 되겠다. 많이 컸네 하임이 이러시잖아요. 저보다 하임이가 요즘 국밥 더 좋아해요. 아, 저는 솔직히 요즘 일이 많기도 하고 그다음 또 체중 관리한다고 좀 국밥을 잘 못 먹잖아요. 근데 하임이는 진짜 국밥 좋아해요.
아빠랑 순댓국 먹으러 가고 싶다고. 하임이 순대국밥 엄청 좋아하지.
하임이가 이렇게 잘 먹어가지고 너무 좋아. 왜냐면 어디 가서 미움받을 일이 없는 게, 뭐 그렇다고 못 먹는 애기들 뭐 싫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좀 복스럽게 먹는 애들 보면 뭔가 이쁘잖아요.
그렇죠.
제가 그리고 옛날에 연습생 생활할 때, 연예인 아닙니다. 모르시는 분들, 연예인 아니, 프로게이머 연습생 생활할 때 <laughs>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요? <laughs>
프로게이머 연습생 생활할 때 이모님이 날 그렇게 좋아했거든. 잘 먹는다고. 이번에 좀 약간 웃긴 썰 하나 풀어드릴까요?
뭐야?
원래 제가 맨날 샛별씨 이렇게 자고 있으면은 이렇게 그냥 꽉 앉는단 말이에요. 침대로 띠 점프해가지고. 근데 장모님이 놀러 왔었는데 <laughs> 장모님이 샛별이 방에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거 모르니까 껌껌하니까.
난 줄 알고 이제 깨어느러 갔다가 뭐야 이랬는데 이모기가 갔다가 어이구 어이구 이러고 다시 나왔는데 웃겨가지고 거의 눈물을 흘렸었죠.
네.
<laughs>
그래서 웃긴 게 뭔지 알아? 장모님이 어제 가셨거든요. 그래서 이서연이 이제 그 방에서 자는데 문 앞에다가 붙여놨더라고. 샛별 언니는 옆방에 있음 막 이러면서 붙여놨더라고.
또 들어와서 또 만질까봐.
아, 뭘 만져요 자꾸.
<laughs>
그러니까 하임이 요즘
나 사춘기 아닌데.
하임이 아빠한테 뽀뽀 잘해줘요. 그래도 이 나이에 잘해주는 거야. 자기 다른 집 못 봤지? 1도 안 해줘. 1도.
그럼 진짜 하임이는 아빠랑 아직도 뽀뽀할 수 있어?
영상에서 말고.
따로?
아, 그럼 이렇게 가려.
이렇게 가리고 해보자.
자.
미안. 미안. 아니, 엄마가 가렸잖아. 엄마가 가려서 손 치운 거야.
야, 내가 가렸어.
엄마가 가려서 손 치운 거야.
봐봐.
봐봐.
내가 가렸어.
엄마가 가려서 손 치운 거야. 알을 가리고 더 가려. 고마워. 기분 존나 좋군.
아, 이 멤버의 태규도
태규는 이제 실제로 군대가 한 2주밖에 안 남아가지고
입대할 때 갈 거예요?
입대할 때 가서 영상 찍어야죠. 머리 미는 것도 찍어요, 그죠? 응?
포항인데 갈 거예요?
응. 아, 근데 포항은 좀 힘들긴 하다, 뭔가. 홍구님, 태규 입대할 때 우실 건가요? 그런데 저는 진짜로 안 울어요.
슬프면 울어도 돼.
에이? 아, 근데 그날 어떤 한 분 쓰러져가지고 응급실 갈 수 있어요. 진짜 응급실 갈 수 있어가지고, 예. 예약해놓으라고요. 병원 어디 근처 예약해놓으라고. 실신할 것 같아. 하임이가 하임이를 봤을 때, 어?
액션빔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비마!
라이브는 잘 못 봐도 유튜브로 항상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우리 결혼식에도 왔던 친구예요. 결혼식 앨범 보면 사진에도 있는 친구인데, 아유, 고맙다, 비마.
아니, 결혼식 사진에 대해서 말이 나와서 말인데 저희 둘 다 흑역사 아닙니까?
예. 왜요?
자기는 너무 뚱뚱했고,
인생 최대 몸무게 123kg.
네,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정장 맞는 게 없어가지고 맞는 거 그냥 아무 골라가지고 그거 입고 하고, 엄마도 이제 하임이가 뱃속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핏하게 못 입었고 해서 하임이가 그저껜가 물어보더라고요.
음. 음. 음.
다시 찍을 생각 있냐고.
음.
그래서 있다. 그랬더니 자기도 그럼 같이 찍냐고.
음.
같이 찍자 이랬더니 또 예! 이러면서 자기도 그럼 흰색 드레스 입고 싶다면서 그랬거든요.
음. 음. 아니, 우리 컨텐츠로 결혼식장 대관해가지고 우리 컨텐츠 한번 할까?
예?
예?
응?
예.
저는 늘 생각이 똑같지만 결혼식은 안 하고 싶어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뭐 누굴 초대하고 이런 게 아니라 우리끼리.
아니, 안 하고 싶다고요.
아, 예.
사진만 찍고 싶어요. 아시겠어요?
네. 아무튼 오늘 우리 소개는 여기까지 할까요?
네, 근황이었습니다.
시즌2입니다. 시즌2. 홍구네 가족 시트콤 시즌2.
2.
2.
그럼 아무튼 여러분들 저희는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영상 찍어봤고요. 저희 또 이제 자주 이렇게 재밌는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홍구네 가족의 홍구입니다.
네.
하임.
샛별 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빠빠이.
빠빠.
여기 보고 해봐. 여기 보고.
빠빠.
눈 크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laughs>
얘랑 앞에 봐.
뭐하는데?
사진 찍게. 응?
됐지?
<laughs>
자.